안녕하세요. 여러분, 배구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V리그에서 벌어지고 있는 뜨거운 이야기들을 놓치면 안 되죠? 오늘은 특히 여자 배구를 뒤흔들고 있는 한 외국인 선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IBK기업은행의 우크라이나 출신 아포지 스파이커 빅토리아 댄착 선수입니다. 시즌 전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던 그녀가 지금은 V리그의 판도를 뒤흔들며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그녀의 경기력, 김호철 감독의 선택 배경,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까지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IBK기업은행이 올 시즌 시작 전 외국인 드래프트에서 빅토리아를 선택했을 때 많은 배구 팬들과 전문가들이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드래프트에서 눈에 띄는 성적을 가진 선수들, 예를 들면 바르바라 자비치나 정관장의 부키리치 같은 선수들보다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빅토리아를 1순위로 지명했기 때문인데요. 그녀는 우크라이나 자국 리그에서만 뛰어본 선수가 V리그라는 세계적으로도 경쟁력 있는 리그에서 얼마나 통할지 의구심을 갖게 했습니다. 하지만 김호철 감독은 가능성을 보고 뽑았다라는 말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결국 그는 266승이라는 기록을 보유한 누구보다 경험이 풍부한 명장이죠. 그런 그의 선구안은 이번에도 빛을 발하며 빅토리아라는 히든 카드를 V리그의 중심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빅토리아는 시즌 초반부터 단연 돋보이는 활약을 펼치며 모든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그녀는 현재 6경기에서 185점을 기록하며 득점 부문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공격 성공률은 42.75%에 달하고 서브에서는 세트당 평균 0.5개의 기록을 남기며 2위를 차지했습니다. 후위 공격 부문에서는 4위, 공격 성공률에서는 5위에 오르며 거의 모든 주요 공격 지표에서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데뷔전이었던 현대건설전에서는 무려 35점을 기록하며 강렬한 첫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어 도로공사전 34점, 정관장전에서는 37점을 터뜨리며 연일 기록을 경신했죠. 비록 흥국생명전에서는 19점으로 주춤했지만 다시 GS칼텍스전에서 32점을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페퍼저축은행전에서는 8연속 서브를 성공시키며 상대 리시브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이 과정에서 4번의 서브 에이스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그녀는 팀 내 최다인 28점을 득점하며 또 한 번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활약의 중심에는 그녀의 강력한 신체 조건과 기술이 있습니다. 빅토리아는 191cm라는 큰 키를 자랑하며 빠르고 강력한 스윙으로 상대 블로커와 리시버를 동시에 압도합니다. 그녀의 서브는 단순히 강한 힘뿐만 아니라 정확도와 변칙성까지 갖춰 상대팀에게 큰 부담을 주고 있죠. 김호철 감독은 빅토리아의 활약에 대해 아직 완성형 선수는 아니다. 들쑥날쑥한 부분이 있다라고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이는 빅토리아가 여전히 발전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뜻하기도 하죠. 김 감독은 이소영이 합류해 리시브가 더 안정되면 빅토리아의 점유율이 줄어들면서 더욱 효율적인 공격을 펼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빅토리아 본인 역시 자신의 역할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시즌을 치를수록 더 좋아질 것이라며 팀과의 호흡과 감독의 지도 아래 자신이 더욱 성장할 것임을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의지는 지금의 활약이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발전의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현재 빅토리아는 1170점 페이스를 보이며 역대 여자부 단일 시즌 최다 득점 기록 경신 가능성을 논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V리그 여자부에서 1000점 이상 기록을 세운 선수는 단 4명뿐입니다. 그 중에서도 몬타뉴의 1076점 기록은 아직도 깨지지 않고 있는데요. 빅토리아가 이 기록을 넘어서는 새로운 전설을 쓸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폭발적인 활약을 보여준 빅토리아이지만 그녀에게도 과제는 존재합니다. 경기 초반의 기세를 시즌 끝까지 유지하는 체력 관리와 꾸준함, 그리고 리시브 안정성이 더해지면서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상대팀들이 그녀의 공격 패턴을 분석하고 견제를 강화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팀과의 더 다양한 플레이 구성이 필요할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날아온 특급 히트 빅토리아는 지금 V리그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김호철 감독의 날카로운 눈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은 IBK기업은행을 올 시즌 더욱 강한 팀으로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그녀가 어떤 기록과 활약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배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